내가 뭔가, 아, 잠깐만. 근데 고뇌하면서 이런 얘기 하, 고뇌하는 그림 띄워놓으면서 이런 얘기 하니까 되게 <laughs> 이거 띄워놓고 해야 되겠다. 음. 이게 누군가를 사랑하면서 만남이 연결되고 막 사랑을 하고 뭔가 그 사람이랑 더 관계가 깊어질수록 내가 바라는 이성상을 그 사람한테 투영하게 되잖아요. 음. 근데 그 이성상을 투영하는 순간 사실은 그 갈등이 시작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그 사람은 내 이성상에 맞는 사람이 아닐 가능성이 거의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근데 그 이성상에 가깝지 않은 사람한테 자꾸 내가 바라는 모습을 강요를 하면, 그러면은 상대방은 스트레스를 받아요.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닌데 자꾸 나한테 그렇게 해주길 바라니까. 그러다 보면 휴식 타임 꺼야 되겠다. 그러다 보면 부담이 생기게 되고, 부담 생기면은 뭐 더 이상 같이 있는 시간들이 행복하거나 하지 않아지는 거죠. 음. 그런데, 그런데 이제 그 상대방이 어떤 사람이든 그냥 그 사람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그냥 받아들여주고, 내가 바라는 모습을 그 사람한테 강요하지 않고, 그냥 오히려 나를 존중받아야 된다는 생각하기보다 다른 사람을 존중해줘야 된다라는 생각, <clears throat> 생각을 하면서 사람을 만나면, <coughs> 그러면은 내가 상처받지 않아도 되잖아요. 왜냐면 내가 나를 존중받아야 되겠다고 생각하면 하는데 상대방이 날 존중을 안 해주려, 안 해주면 그럼 되게 기분이 나쁘잖아요. 나는 존중받아야 되는데 왜 날 존중을 안 해줘? 그렇잖아요. 근데 뭔가 상대방이 있었을 때 내가 그냥 저 사람이 있는 모습 그대로 존중해주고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들여주고 그러면은 기대할 게 없잖아요. 이 사람, 내가 만약 이 사람한테 기대를 받고 싶어. 그러면은 저 사람이 뭔가를 해주길 바래. 근데 그걸 안 해줘요. 그러면 실망해요. 그러니까 저 사람이 나한테 막 결혼기념일 혹은 뭐 무슨 뭐 사귀는 기념일, 백 일 기념일 같은 거를 챙겨주길 바래요. 막 원해, 기대해. 근데 안 해줘요. 그럼 상처받는 거예요. 근데 상처를 받으면 결국에 손해는 자기거든요. 저 사람이 나한테 이런 걸 안 해줬어. 왜, 왜 나한테 저런 사람만 오는 거야? 막 이런 생각밖에 할 수가 없으니까. 근데 그냥 그런 거 다 그냥 집어 던져버리고, 근데 그 사람이 만약에 결혼기념일 백 일이었어요. 근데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를 그냥 확실하게, 예, 실화를 바탕으로 하는 건 아니에요. 확실하게 있는 그대로 그냥 받아들여줬어요. 예, 그 사람이 뭐 어떤 인생을 살아왔고 이 사람이 생-, 어떤 생각을 하고 나랑은 틀린 생각이 아니라 다른 생각을 하고 있구나라는 걸 받아들였고, 그 상태에서 백 일 기념일이 왔어요. 근데 바라지 않았으니까 백 일 기념일이라는 것 자체를 기다리지도 않았겠죠, 그러면은. 근데 <laughs> 백 일 기념일이 왔는데 그 사람이 백 일 기념일을 안 챙겨줬어요. 그럼 안 챙겨주면은 그 안 챙겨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이 사람이 백 일 기념일을 안 하면서도 뭔가 다른 거를 하고 있, 있지 않을까? 어, 그럼 그게 더 중요한 일이니까 그 사람한테는 그게 더 그 일을 하는 게 맞지 않을까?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뭐 일하느라 정신이 없어서 못 챙겨줬다, 미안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그제서라도 뭔가 알아챈 거잖아요. 그럼 그것만으로도 고마워할 수 있다는 거죠. 기대를 안 하고 있으면. 그러니까 내가 기대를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기보다 어, 상대방을 인정해주고 그냥 상대방 인정해줄 수 있는 사람이 되면은 다들 좋은 사랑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네, 맞아요. 기념일 뭐 필요해요. 음. 근데 챙기, 챙기면 좋죠. 챙기면 좋은데 안 챙겨도 슬퍼할 필요 없다는 거죠. 뭐 이런 기념일 포함해서 다양한 것들을. 근데 거기 그걸로 하여금 상처를 받고 그걸로 하여금 뭔가 그 사람을 미워하게 되고, 그러니까 이거는 그 사람 때문, 그 사람이 미워서 미워하게 되는 게 아니라 내가 그 사람을 미워하는 감정이 일어나서 그 사람을 미워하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실제로 그 사람은 뭐 미운 행동을 한 게 아니에요. 그냥 내가 판단했을 때 저 사람이 미워 보이는 거지. 그러니까 그 사람을 인정하는, 어, 관계로 서로 사랑을 하면 좋지 않을까 하고 생각해 봅니다. 이성도 그렇고 뭐 부모 자식도 그렇고 친구도 그렇고 다 그런 것 같아요. 인정받기보다는 해주는 사람이 되자. 그러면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서로 물질적인 무언가 없어도 마음만 있다면 정말 든든하고 따뜻하죠. 그래서 죽마고우가 그래서 든든한 거예요. 얘 물건을 막 뺏어가고 막 얘 뒤통수를 때리고 그래도 뭐 얘랑은 인연이 끊어질 일이 없잖아요. 아, 아, 씨, 이 새끼 이러고 말지. 너 이 새끼 다음에 두고 봐 이러고 말지. <laughs> 그러니까 죽마고우 걔는 저한테 기대하는 게 없단 말이에요. 아, 나는 네가 진짜 나한테 이것만 뭐 나한테 때리지만 않으면 나 진짜 널 지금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래. 기대하는 게 없어. 안 맞기만 하면 돼. 근데 걔가 어느 순간 갑자기 와가지고 커피 하나를 딱 건네면서 야 힘들지 이거 하나 먹어라 이러면은 갑자기 감동이 밀려오는 거야. 기대를 안 했으니까. <laughs> 기대를 안 했는데 갑자기 커피를 갖다 주면서 야 그동안 너 고생 많았다. 그거 하느라 고생 많았다. 이거나 한잔 해라 이렇게 탁 줬는데 와 저놈이 이런 모습이 있을 줄이야 이렇게 팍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그 어떤 친구 관계나 아니면 친구 관계에만 이렇게 딱 제한적인 게 아니라 사랑에서도 마찬가지고 부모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쌤, 아 그분은 사랑은 아시는 분이야. <laughs> 친구 관계. 음, 하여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